Happy New Year! <laughs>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고생 많았습니다. 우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는 지금 제주도를 가고 있습니다. 지금 김포공항 가고 있는데 차가 너무 막혀요. 오늘이 12월 31일이거든요. 1월 1일 새해 기운을 좀 받고자 한라산을 등반하기로 해가지고 어제 티켓팅하고 급하게 가느라 사실 렌트카도 하나도 못하고 비행기 티켓팅만 해서 지금 가고 있어요. 원래 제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였단 말이죠. 한라산, 설산을 등반하는 거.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였는데 저랑 같이 사무실 쉐어하는 혜인이 알죠? 혜인이가 결혼하면서 제주에서 신혼생활을 하고 있는데 1월 1일 날 설산을 등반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부럽다, 나도 가고 싶어 막 이런 얘기 하다가 그러면 같이 한번 가보자, 몸만 와라 이래가지고 완전 즉흥적으로 비행기 티켓팅만 해서 김포공항으로 가고 있답니다. 뭐 너무 멋있어. 오빠 옆에 노을이. 거의 마지막 저녁 비행기를 타는 일정이라서 좀 늦게 출발을 했어요. 사실 설산에 가려면 최소한의 준비가 필요한데 저희가 준비가 하나도 안 돼 있는 상황이었던지라 오전에도 급하게 <laughs> 아울렛까지 가서 장비를 좀 사고 그러느라 오늘 좀 늦은 비행기를 타고 갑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저희 엄지님들한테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 제주도에서 만나요. 나 저거 하루방 찍고 싶어. 너무 귀엽다. 택시가 줄이 너무 길길래 그냥 뭐 1시간 반 정도 기다려서 택시를 타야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아무 버스나 집어 탔어요. 번화가로 나가서 택시를 잡던지 하려고 일단. 완전 랜덤깡 같아. 우리의 운명은 그냥 버스에 내려서 걷다가 명당 복건집이 있어서 사보려고요. 오늘은 발길 닿는 대로. 기훈아, 나에게로 와라. 등산 연습을 미리 하는 것도 아니고 와, 골목골목 언덕 언덕을 엄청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밥집으로 걸어가고 있어. 여기는 1시까지 하는 3대 국수회관 본점에 왔습니다. 2시까지 하네. 들어오세요. 감사합니다.
차도 없으니까 막걸리 한잔 하려고. 건강해요, 우리 내년에. 짠! 맛있겠다. 이게 멸치국수인가 보다. 멸치국수 육수. 내일 한라산에 사람 진짜 많을 것 같지?
어,
짠!
맛있어? 쫀득쫀득하네.
와. 덕구 짓는다. Happy New Year! <laughs> Happy New Year! 와, 나 이제 와보네, 이 집을. 네, 네, 오빠 안녕하세요. 덕구야, 덕구야, 나야, 나, 나야, 나. 그 라면도 못 먹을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일단 가지고 갔다가 거기 앞에서 상황 보고 집.
가주는 가보고. 응. 분주하게 움직인 아침. 지금 새벽 45분, 3시 45분이고요. 거의 1시에 누웠으니까 잠을 잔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산에 갈 준비를 다 마쳤습니다.
우와.
이렇게 듀얼로 녹화되는 거야.
우와, 우와. 아, 이거 그거야? 17?
Yes! 준비 완료! 날씨가 좀 흐린 것 같아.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지금. 우린 무사히 살아서 돌아올 수 있을까? 와, 진짜. 오뎅탕이랑 떡국을 시켰습니다.
새해니까. 언니 되게 따뜻하게 입었네?
완전 바꿨어.
아직 멀었다는 거?
왔어, 왔어.
와, 나 너무 힘들어. <laughs> 가보자고.
다 왔어.
멋있어. 전경 좀 보세요, 여러분. 해가 뜨고 있어요. 시작할 때는 분명히 어두웠는데 몇 킬로 더 가야 된다고?
2km
2킬로?
이제
지금 완전 빨간 코스. 아, 힘들었어. 오빠, 우리 그럼 어디까지 가는 거야? 윗세오름 대피소?
여기 반도 안 왔어.
그니까.
반도 안 왔다고?
멋있긴 해, 근데. 너무 추워. 아, 너무 추워! <laughs> 우와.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가 떴어요. 여기 완전 멋있다. 너무 춥지만 너무 멋있는 광경이다. 우와. 김해 벌쩍 따라왔네? 빨리 왔다. 그래도 올만하지, 평타라서.
계단이 너무 빡세지.
계단 박스죠? 여기 너무 멋있죠?
오.
대피소에 도착했고 원래 여기서 라면을 먹으려고 보온병에 물이랑 컵라면 챙겨왔는데 사람 너무 많고 정신이 하나도 없어서 아까 밥 먹은 지도 얼마 안 돼서 따뜻한 티만 먹어야지. 따뜻한 맛있지? 컵라면도 갖고 왔는데 못 먹고 가져갈 것 같아요. 초코바로 대신 당을 채우겠어. 단사 단사 갑시다. 단사! 빨리 찍고 내려가자! 하산을 하고 있어요. 와, 진짜 너무 추워가지고 빨리 내려가고 싶긴 해. 와, 바람 장난 아닙니다. 저 이제 등산하고 내려와가지고 밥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운동도 안 하고 오랜만에 하는 등산이라서 걱정했는데 무사히 내려왔습니다. 힘들지만 뭔가 1월 1일에 의미 있는 일을 한 좀 뿌듯한 날이기도 합니다.
이거는 조용필 대박이다.
링컨님은 잠들었어. 힘든가 봐요. 지금 몇 시야?
10시 미라클 모닝.
10시 51분, 11시쯤. 진짜 미라클 모닝이다. 지금 꿀잠 자고 있을 시간인데. 지금 혜인이가 추천하는 찐 맛집으로 가고 있어요.
못 내렸으면은
여기다, 여기!
뭐가 뭔데?
이거 먹을까?
뭔데?
그 내가 말한 포장 맞 여기.
여기 맞다, 여기 맞다.
뭔데?
맛있겠다.
열무국수 맛. 이런 거 먹을까, 그냥?
먹자, 먹자, 먹자. 그래, 그래.
그래? 이게 맛있지.
몰라, 피.
갑자기 가기로 했던 밥집을 안 가고?
대박, 찾았어.
트럭에서 먹기로?
거기는 내일 가지고.
그래. <laughs> 다시 말 발찌가.
다시 보고.
<laughs>
왜 저?
와, 체력 남아 돈다. 나 힘들어.
아니, 우리가 천백고지 갔다가 여길 발견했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어.
이게 간지지.
맛있다.
말만 해.
음,
어때?
맛있다.
엄마랑 아까 통화했어.
근데 맛있다, 이거.
근데 막걸리 먹고 있어.
피가 되게 얇고 소세지가 엄청 커.
핫도그가 너무 고급진 맛이야.
아, 너무 맛있어.
맛있지?
짠! 진짜 맛있다.
어.
토스트, 토스트. 우와, 우와, 우와. 짠!
짠!
헐.
맛있어?
맛있지?
너무 맛있다. 토스트 완네스.
완전 아름이 스타일이야?
Yes. 베이컨 토스트 진짜 오랜만에 먹어본다.
진짜. 선생님 여기는 얼마나 되셨어요?
얼마나 했냐고? 한 강사님 한 두 번 더 변했을 텐데.
어,
너무 맛있어요.
그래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는 거 여기다 올려.
오. 엄청 맛있어 보이네.
잠을 자다가 저녁을 먹으러 나왔습니다. 오, 빨리 빨리. 엄청 부었어, 얼굴. 혜인이 집 근처에 있는 장작 참나무 장작구이. 맛있겠다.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4명이에요.
눌러게 들어오세요.
감사합니다. 와, 맛있겠다. 짜자자자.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고생 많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와. 우와. 사이즈 진짜 크다. 이건 양념이랑 치즈. 누룽지 통닭 장작구이까지 나왔습니다.
여기 여름에 완전 바글바글하잖아.
네, 잘 먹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서비스 귤. 저희 2차 왔어요, 2차.
여기는 요즘 함덕의 핫플 술담.
술담이라는 핫불? 함덕이 핫플이랍니다. 근데 좋다, 분위기. 자리가 있어?
따뜻한 정정수. 딱히 없는 것 같아. 근데 뭔가 하는 사람 많이 없으니까.
맞아. 어려워.
여러분, good morning. 세상에, 이것 좀 보세요. 자고 일어났더니 눈이 엄청나게 와 있어. 아, 오빠 오늘 갔었어야 되는데. 한라산. 근데 저희가 오늘 가는 날이거든요. 오늘 9시 비행기인데 집엔 갈 수 있겠죠? 근데 제주 와서 눈까지 보고 약간 좀 좋다, 그치? 짜잔.
망했지, 저 때문에.
이렇게 하고 나왔나?
그 잔 데우는 거 아니야?
맞아. 예.
나도 그거 배웠잖아.
진짜? 언제?
중학교 땐가?
엄마가 줬어.
아, 엄마 진짜 이런 거 아기자기한 거 잘하셔.
이거 다 엄마가 준 거야.
아, 진짜?
귀여운 커플.
응.
저희는 점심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눈이 엄청 왔어요. 지금도 조금씩 내리고 있긴 해. 만나다 공원이라는 밥집입니다. 메뉴는 뭐 파스타? 이태리 가정식 느낌으로 나온다고 혜인이 부부에게 추천받아서 같이 가고 있어요. 가보겠습니다. 귀여운 눈사람. 귀여워.
그치?
응. 메뉴판 너무 귀엽다.
그지?
진짜 귀엽다. 나 엔초비 가을 파스타.
오빠 새우 명란?
이거는 엔초비?
응.
명란 파스타.
이거 한 달이 요새
일로 가! 들어가! 어이씨고, 안 들어가네? 인사해. 너무 귀엽다. 얘 미쳤다.
몸매 봐.
엄청 통통해.
물뚱물뚱 멋진 몸매. <laughs>
내가 고양이를 홀린다고, 오빠.
그러네.
오, 날아갈 것 같아. 아!
시원하세요.
내 머리. 여기는 빈티지 샵이랑 카페랑 같이 하는 공간입니다. 이거 귀엽던데? 가디건?
가지고요? 음,
이거 못 가나? 왜?
이런 거 많아.
아, 나 없는데?
아, 있어, 집에.
어디로 가야 돼, 커피는?
미니 붕어빵이지?
미니예요, 미니.
여기가 좀 연상나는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잘 놀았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고사리, 해장국까지 포장해서 가려고요.
고마워, 이나.
수고하셨어요.
고마워.
조심히 가세요.
조심히 갈게. 아, 얼른 가. 저희 비행기가 원래 9시 20분 비행기였는데 10시 반 비행기로 지연이 됐고, 심지어 원래 김포로 가야 되는데 인천으로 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집에 가면은 한 새벽 2시쯤 될 것 같아가지고 공항에서 지금 2시간 반 정도를 대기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밥을 먹고 가려고요. 여기는 혜인이가 추천해준 공항 식당이고요. 진보복이라는 식당인데 꼬마 비빔밥이 유명한가 봐요. 그래서 저는 꼬마 비빔밥을 시켰고 뉴요커님은 제육 반상을 주문했어요. 우울해.
왜?
비행기 지연돼서. 근데 저희가 이제 인천으로 가면 저희가 차를 김포에 놨기 때문에 어떻게 가야 되나 난감했는데 무상으로 셔틀버스를 제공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인천공항에서 그 셔틀버스를 타고 김포를 가서 차를 찾고 집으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비빔밥. 호박 양이 많다. 그래서 여러분도, 저도 이번에 안 사실인데 여러분도 제주에서 서울 돌아가실 때 너무 늦은 비행기를 하지 마시고 이렇게 기상 악화가 생길 경우를 대비해서 늦어도 8시 전 비행기를 타시는 걸 추천드려요. 저희는 다행히 김포공항으로 떨어지는데 정말 운이 나쁘면 대구로도 갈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나 이런 적은 처음이야, 인천으로 떨어지는 거.
그러니까.
근데 오늘 제주도가 눈이 많이 오기도 했고 바람도 엄청 세게 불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맛있어? 맛있을 것 같아.
비빔밥 맛있어.
음.
저 어떡해요? 비행기가 기상 악화로 9시 20분 비행기가 10시 35분에 가기로 했는데 지금 11시거든요. 근데 지금 기상 악화로 또 착륙을 못 해가지고 또 delay가 됐는데 오늘 안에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지금 공항 다 닫았어요. 심지어 엄청 추워. 뉴요커님은 혼자 어디 간 걸까? <laughs> 진짜 이렇게 제주에서 김포가 아닌 인천공항으로 가는 것도 처음이고 이렇게 delay가 3시간 반 이렇게 된 것도 처음이고 너무 당황스럽다. 오늘 안에 갈 수 있겠죠? 드디어 집에 가요.
뉴요커님은 캐리어를 찾기로 했고요. 저는 나가서 김포 가는 버스를 먼저 타서 이렇게 안내를 해주시네요. 그래도 버스가 있다니 다행이긴 해.
좌측으로 가시면 돼요. 제주항공이요.
네. <gasps> 우와! 제주도보다 훨씬 춥네. 제주는 추운 것도 아니었어. 와, 온도, 공기가 다른데? 진짜 큰 거 하나 배웠다.
뭐를? 아.
9시, 8시 비행기는 끊지 않기. 이제 김포에 왔어요. 집으로 갑니다. 아! 아! 으.